여러분, 마파두부 좋아하시죠? 그런데 집에 두반장이 없다고 포기하실 건가요? 오늘은 된장과 고추장으로 만드는 특별한 마파두부를 소개합니다. 준비물은 간단합니다. 두부 한 모, 다진 마늘, 고추장 한 스푼, 된장 반 스푼, 그리고 대파, 양파, 여기에 뭐 피망이나 고추 요 정도만 준비하시면 돼요. 자, 바로 시작해 볼게요. 먼저 팬에 기름을 둘러주시고 다진 마늘을 천천히 볶아주다가 양파, 대파, 피망, 고추를 넣고 볶아주세요. 향긋한 냄새가 퍼지면 오늘의 비법, 참치 한 캔을 여기에 추가해서 넣어주시고 한 번 더 볶아주세요. 이제 된장 반 스푼과 고추장 한 스푼, 그리고 굴소스 두 스푼, 미림 두 스푼, 설탕 한 스푼, 고춧가루 두 스푼, 후추 톡톡톡톡. 아, 벌써 맛있는 냄새가 폭발을 할 겁니다. 여기에 물 두 컵과 두부를 넣고 중불에서 졸여주는데요. 그동안 전분물을 살짝 준비해 주시고 살살 넣어주며 끈적하게 농도를 잡아주세요. 그럼 이제 끝난 거나 다름없는데요. 마지막에 참기름이나 고추기름을 둘러주시고 밥 위에 소스를 듬뿍 얹어주시면 끝! 마지막에 쪽파나 대파를 살짝 얹어주면 더 있어 보이죠? 이건 두반장이 필요 없는 진짜 간단 레시피입니다. 이게 바로 참치 마파두부. 된장과 고추장의 조화에 참치의 감칠맛까지 더해져 한 입 먹으면 순간 숟가락을 멈출 수 없을 거예요. 맛있는 한 끼 지금 바로 만들어 보세요. 후기 기다릴게요.